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 우리 좌우 앞뒤에 계신 성도님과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에 예수님이 나셨습니다. 성탄의 기쁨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봉독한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로마 제국의 역사를 조금 제가 설명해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BC 44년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브루투스에 의해 암살을 당할 때 시저의 최측근이었던 안토니우스는 당연히 자신이 후계자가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저는 자신의 양아들이었던 옥타비아누스를 후계자로 지목합니다. 옥타비아누스와 안토니우스는 처음에는 사이가 좋아서 둘이 힘을 합쳐 카시우스와 브루투스 연합군을 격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권력은 부자지간에도 나누어 갖지 못한다는 말이 있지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둘 사이가 안 좋아졌습니다. 결국 BC 31년에 옥타비아누스가 악티움 해전에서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 연합군을 물리치면서 마침내 로마의 내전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옥타비아누스는 로마 원로원으로부터 아우구스투스, 오늘 본문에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원래는 아우구스투스, 즉 존엄자라는 칭호를 받게 됩니다. 그때까지 명목상 로마는 공화정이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옥타비아누스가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제국을 아주 탁월하게 통치했습니다. 점령지를 무력으로 다스리기보다 각 지방의 자치를 부분적으로 인정해주고 그들의 생활과 종교, 문화와 풍습도 인정해 주었습니다. 심지어는 그 나라의 법률도 로마법에 크게 저촉되지 않는 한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가 통치하기 시작한 그 때로부터 약 200여 년의 시간을 우리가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기라고 그렇게 부르지요. 그렇게 로마의 황제가 된 아우구스투스가 식민지 전역에 칙령을 내렸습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아멘.
로마가 통치하는 모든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호적 등록을 하게 한 겁니다. 이 일은 실제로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영토는 지중해를 접하고 있는 온 유럽과 또 이집트를 비롯하여 북아프리카, 팔레스타인, 심지어는 페르시아까지 확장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광대한 제국의 모든 사람들이 호적을 등록하는 건 상상을 초월하는 일입니다. 지금은 가족관계 증명서로 이름이 바뀌고 모든 주민센터에서 여러분이 무료로 무인 발급기를 통해 증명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지만, 아니 주민센터 가지도 않고 집에서도 온라인으로 받으실 수 있지요. 하지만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전에는 호적 등본이었는데 이 호적 등본은 자신의 본적지에서만 받을 수 있었습니다. 팩스가 생기면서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신청을 하면 몇 시간 후에 받아볼 수 있게 바뀌기도 했지만, 원래는 자신의 본적지에 가서 호적을 확인해야 증명서를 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태어난 동네에서 그대로 살고 있다면 괜찮겠지만 고향을 떠나 먼 타지에서 사는 사람들에게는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2000년 전에 로마 제국의 식민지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을 반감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었을 겁니다. 여러분, 왜 황제는 호적을 등록하라고 했을까요? 거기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인원을 확인하고자 함이었고, 또 하나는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호적을 등록하기 위해서 고향에 가야 하는 불편함도 불편함이지만, 그렇게 해서 호적을 등록하면 무슨 혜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징병되어서 전쟁에 나가든지 세금을 내야 하는 부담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더욱 반감이 컸겠지요. 하지만 식민지 백성으로서 황제의 칙령을 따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나사렛에서 유대 베들레헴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단순히 그렇게 로마 황제가 호적을 등록하도록 명령을 내렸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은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1절 말씀처럼 천하가 로마 황제의 칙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하나님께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오묘하고도 치밀하게 역사를 주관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자신이 얼마나 위대한 인물인지, 자신의 권력이 얼마나 굳건한지, 로마 제국이 얼마나 부강한지를 보여주고 싶어서 당시 로마가 다스리는 천하의 모든 사람들이 호적을 등록하게 했습니다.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를 확인하고 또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해서 그런 칙령을 내린 겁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것은 이미 수백 년 전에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사건이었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어디에서 탄생하신다고요? 베들레헴에서. 여러분, 그것이 이미 수백 년 전에 예언된 말씀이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이겠지만 만약에 아우구스투스가 호적을 등록하도록 칙령을 내리지 않았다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예언은 실현되지 않을 뻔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태어나셨을지도 몰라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직선 거리로 약 120km나 됩니다. 더욱이 나사렛과 베들레헴 사이에 사마리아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고 그들의 땅을 밟는 것조차 꺼려했지요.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사마리아를 돌아서 베들레헴으로 갔다면 훨씬 더 먼 길을 갔어야만 하는 겁니다. 로마 황제의 명령이 아니었다면 어떤 남편이 잉태하여 출산이 가까운 아내를 데리고 그 먼 길을 가겠습니까?
또 황제가 칙령을 내린 시기도 그렇습니다. 조금 일찍 칙령을 내렸다면 베들레헴에 가서 호적 등록하고 다시 나사렛에 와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수도 있고, 조금 늦게 내려졌다면 나사렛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나서 호적 등록을 위해 베들레헴에 갔을 수도 있는 겁니다. 어찌 되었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1절 말씀이 그때에 라고 시작되는데 여러분, 그때는 언제를 말할까요? 표면적으로는 로마 황제가 온 천하에 호적을 등록하라고 칙령을 내린 때입니다. 아우구스투스가 자신의 이름을 더 높이고자 했던 때이고 자신의 권력을 더 굳건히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때입니다. 그러나 그 때를 오늘 본문 5절과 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5절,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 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아멘. 겉으로 보면 그 때를 로마 황제가 정한 것 같습니다. 아니, 맞습니다. 로마 황제가 내린 칙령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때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의 때였습니다. 그때는 마리아가 이제 아기 예수님을 막 낳으려고 하는 때이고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세주를 이 땅에 보내시는 때였습니다. 그 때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4장 4절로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때가 찼고 그 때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게 하려 하셨다는 겁니다. 인류 역사가 세상의 통치자들에 의해서 그들의 생각대로 흘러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이 땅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로마 황제는 정치적인, 경제적인, 군사적인 목적으로 호적 등록을 명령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시는 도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혹시 당시에 신문이 있었다면 어떤 기사가 났을까요? 로마 황제가 온 천하에 호적을 등록하라는 칙령을 내렸다는 것이 대문짝만하게 났겠지요. 그 인구 조사를 통해서 세금이 얼마나 늘어나게 되는지, 호적 등록을 하지 않으면 어떤 불이익을 당하게 되는지, 이런 내용들이 몇 페이지에 걸쳐서 자세히 실렸을 겁니다. 그러나 그에 비하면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 등록을 하기 위해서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왔다가 그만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를 낳았다는 것은 전혀 기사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혹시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런 코너에 황제의 칙령으로 호적을 등록하기 위해서 만삭의 몸으로 임산부가 먼 길을 왔는데 여관에 빈 방도 없어서 말 구유에 태어난 아기를 뉘었다고 그렇게 몇 줄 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 기사에 관심을 갖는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다들 호적 등록이 나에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만 관심을 기울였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로마 황제가 아니라 마리아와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하나님의 구원 드라마의 주인공으로 사용하신 사람은 마리아와 요셉이었습니다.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엑스트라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유대 땅의 그 조그만 고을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에서 탄생하는 그 한 아기를 위해서 온 로마 제국이, 온 천하가 움직인 것입니다. 로마 제국의 거대한 역사 흐름 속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이 아니라 실상은 로마 제국의 역사 자체가 그리스도의 탄생을 위해서 사용된 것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바라볼 때 거대해 보이는 로마 제국이나 황제의 권세는 역사에 잠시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한 점과 같은 것이고, 오히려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에서 탄생한 아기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태어났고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던 그 아기, 로마 제국이나 황제와 비교할 수 없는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그 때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이 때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기다려왔던 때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애타게 기다려오신 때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로 나아오길 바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힘이 있고 똑똑해서 잘나서가 아니라 그들은 오히려 부족하고 형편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의 소중함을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보다 중요함을 알아서 세상의 모든 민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리기를 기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교만해졌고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 했던 하나님의 계획은 마치 실패한 것처럼 그렇게 산산조각 나버린 상황에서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 때를 기다리셨던 겁니다. 우리는 종종 정말 하나님이 계신지, 정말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지 의심이 생깁니다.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고 아니면 하나님은 무심하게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깨닫든지 깨닫지 못하든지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를 섭리하십니다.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깨달을 수 없고 진리를 깨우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 일을 하려고 하셨는데 그것이 이스라엘의 교만으로 인하여 실패해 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실패조차 사용하셔서 그 때에 하나님께서 꿈꾸시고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던 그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려서 온 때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그 때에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에게 구원을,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 사이에 침묵시대라고 부르는 400년 동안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이 놀라운 소식이 온 세상에 전파될 수 있도록 준비하셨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헬라 제국을 세웠는데 이 일을 통해서 여러 국가와 민족의 다양한 문화가 헬라 문화와 만나서 또 다른 정신세계가 열렸고 헬라어가 만국 공용어로 사용되면서 모든 독특한 개념들을 서로 공유하며 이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또한 포로 시대로부터 유대인들이 세계 곳곳으로 흩어지게 되었는데 이들은 가는 곳마다 회당을 짓고 예배를 드리며 그들의 문화를 지켰고 또 유대 공동체의 정체성을 지켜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이든 그들이 가 있는 곳이면 히브리 문화와 사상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이 세워졌는데 로마는 인근 국가만이 아니라 전 세계로 통하는 교통의 중심지였고 학문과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이런 로마의 지배를 받는 유대인들도 자연스럽게 로마의 학문과 문화를 배울 수 있었고 이들이 건설한 훌륭한 교통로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메시아의 오심을 전할 수 있도록 헬라어가 만국 공용어로 사용되고 있었고 흩어진 유대인들이 회당을 세워 곳곳에 전진 기지와 사람들이 준비되어 있었고 그 기쁜 소식을 실어 나를 수 있도록 로마로 통하는 길이 잘 닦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치밀하게 준비하시고 모든 것이 이루어진 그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절대로 어느 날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때를 섭리하셨습니다. 인간의 역사에 둘도 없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개입이 없었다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누가 하나님이고 무엇이 진리인지 알 수 없으며 진리를 알았다 하더라도 그것을 전할 도리가 없고 그 진리에 이르는 길 또한 우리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이 길이 되어 주셨고 진리가 되어 주셨고 생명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중요한 사실을 이 땅 가운데 선언하시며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새롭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는 그 때가 있었습니까? 내가 완전히 새로워진 그 때가 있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모태신앙인 분들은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면 내 인격과 결단으로 고민하고 받아들이는 과정 없이 그냥 문화적으로 익숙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평생을 기독교 문화 속에서 살면서도 정작 스스로 내렸던 분명한 결단이나 확신은 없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 하나님을 알기 시작한 사람이나 이미 신앙생활을 해오던 사람도 나에게 이 때가 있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그 때가 없었다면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그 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 목사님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분은 고등학교 1학년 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교회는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지만 아주 장난꾸러기였습니다. 주일학교 선생님들을 괴롭히고 기도할 때 눈 뜨고 장난치고 성경 공부 시간에 따지고 잘난 척하는 그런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내가 왜 그랬을까 싶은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중학교 시절까지 그렇게 보내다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수련회에 가서 처음 복음을 들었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이야기를 여러 번 들었지만 이 목사님에게 아무런 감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종교적인 이야기였고 교회 가면 늘 듣는 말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그 수련회 때 이 목사님에게 하나의 이미지가 아주 중요하게 각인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자신에게는 종이 호랑이였다는 것입니다. 송하 맹호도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소나무 밑에 호랑이가 꼬리를 세우고 척하니 서 있는 그림입니다.
김홍도의 작품인데 얼마나 잘 그렸는지 한국의 대표적인 미술품 중 하나로 꼽힙니다. 정말 멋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그림을 보고 감탄을 합니다. 와, 참 잘 그렸다. 어떻게 저렇게 그렸을까? 털이 하나하나 다 서 있는 것 같아. 그래, 정말 대단하네. 저 형형한 눈빛 좀 봐. 하지만 아무도 그 호랑이를 보고 도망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진짜 호랑이가 나타난다면 그 앞에서 와, 호랑이 진짜 크네. 저 털 좀 봐. 이렇게 감탄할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모두 놀라서 도망갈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목사님에게 송하 맹호도 속에 있는 호랑이 같은 존재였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도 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수련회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와 우리의 죄, 세상의 깨어짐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 내가 하나님을 종이 호랑이 취급하고 있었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때가 이 목사님에게는 바로 그 때였습니다. 그제서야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대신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이 가슴에서부터 깨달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한밤에 태어난 아기, 그가 밤에 오셨기에 우리는 더 이상 어둠 속을 헤매지 않습니다. 그가 빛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한밤중에 어둠을 깨는 한 아기의 울음, 그 울음이 역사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날을 기점으로 역사는 BC와 AD, 주님이 오시기 전과 우리 주님의 시대로 나뉘었습니다. 이제 세상은 이전과 같지 않습니다. 비록 사람들이 그 아기 예수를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종이 호랑이와 같이 생각한다 할지라도 세상은 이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 한 아기를 통해서 어두운 세상에, 절망밖에 없었던 세상에 빛이, 소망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아기 예수의 그 연약함이, 또 그에게 처음부터 닥쳐왔던 그 고난이, 십자가 그 죽음의 절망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강함이었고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주신 분, 우리를 위해서라면 못하실 것이 없으신 분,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무엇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변함없으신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는 2023년 성탄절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